자, 첫 번째로 일단 대륙 이동설을 할 건데, 자, 첫 번째. 그럼 대륙 이동설 들어봤습니까? 들어봤지. 말 그대로. 근데 대륙 이동설, 지금 우리가 대륙 이동한다 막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대륙 이동이라기보다 뭐라 이야기를 하지? 대륙 말고? 판이라 그러지. 그렇지. 판 구조론 그러지. 이동설이란 말이 이건 설이었어. 설. 가설이었어. 그러니까 하나의 이론으로 그 당시에 과학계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지. 근데 정식적으로 과학계에서 받아들인 이론은 판구조론이 되는 거지. 자, 이 사람 바로 대륙 이동설을 말했던 베게너입니다. 베게너. 베게너의 모습인데, 원래 이 사람은 기후학자였어. 기후학자. 원래 이 사람 장인이 퀘펜이라는 사람인데, 기후 관련해서 상당한 대가지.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똘똘하다 아주 마음에 들어서 자기 사위로 맞아들였던 거지. 근데 이 사람이 연구하다 보니까 대륙이 이동했다는 증거들을 막 확인했던 거지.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어. 근데 그 당시에 받아들이지 않았지. 그래서 이 거대한 대륙이 움직인다는 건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해를 못했고 받아들이지 않아서 이 사람은 또라이로 봤어. 그래서 이 사람은 추가적인 더 증거를 찾기 위해서 남극으로 갔지 또. 돌아오지 못했어. 나중에 시체로 발견됐지. 근데 나중에 이 사람 말이 맞는 거잖아, 맞지? 물론 정확한 판의 개념으로 이야기한 건 아니지만. 자, 그럼 볼게. 자, 이 내용도 다 정리가 돼 있는데, 판구조론의 정립 과정. 결과적으로 과학적인 내용인 그 당시에 받아들여진 판구조론 하나의 이론이 되기 위해서 그 정립 과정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가 바로 대륙 이동설. 이동설. 근데 이게 별거 아니지만 네 가지를 제시하고 이 순서에 관련된 문제를 많이 묻습니다. 대륙 이동설 다음에 맨틀 대류설, 그 다음에 해저 확장설, 그 다음에 바로 판구조론. 자, 이거 중요합니다. 별거 아니지만. 자, 별거 아닌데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한테 문제에 대륙이동설, 맨틀대류설, 해저확장설, 판구조론까지 정립 과정이다라고 문제 제시해줘. 자료로서. 그런데 이 사이 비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중간 비어있는 거죠. 비어있으면서 A, B. A는 밑에 기역, 니은, 디귿 중에 A 관련된 내용, B에 관련된 내용 그렇게 막 묻는 거지. 그러면 요 각각의 순서가 누군지를 꼭 아셔야 된다. 이 말이. 그리고 잘 나오는 것은 대륙이동설 같은 경우에 증거, 대륙이동설 베게너 제시했던 증거와 함께 그리고 왜 그 당시에 받아들이지 않았는지 요 내용. 그리고 맨틀 대류는 거의 안 묻습니다. 그 다음에 해저 확장설. 말 그대로 바다의 바닥이 확장된 것, 이동된 것, 이 관련된 문제들. 이거 잘 묻습니다. 자, 오늘은 대륙 이동설만 할 건데, 자, 대륙 이동설은 베게너 1912년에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자, 대륙 이동설. 자, 대륙이 이동했다라고 할 수 있는 그 증거들을 자, 네 가지를 제시했어. 네 가지 정도. 자, 그러면서 이야기했던 게 바로 판게아. 판게아 많이 들어봤죠? 자, 판. 고대어로 판이란 말은 모든 이 말이야. 게아란 말은 우리가 geographic geo 땅이지. 땅이에요. 그래서 모든 땅.
자, 판이 끊임없이 움직이죠. 자, 판구조론이 뭡니까? 판구조론이. 우리나라는 무슨 판에 속해 있죠? 유라시아 판. 우리가 지역으로 현재 보면 유럽과 아시아로 나눴지만 실제 이건 땅덩어리 하나지. 유라시아, 유럽, 아시아, 유라시아지. 어쨌거나 유라시아 판에 있는데 지구의 표면은 여러 개 판으로 나눠져 있다. 근데 이 판들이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여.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서로 찢어지기도 하고 서로 엇갈리게 움직이기도 하고. 여기 1학기 1학년 때 배웠던 판의 경계였지. 기억나나요? 자, 서로 멀어지는 경계를 뭐라 했지? 발산입니다. 발산. 퍼진다 그 말이잖아. 그리고 서로 접근하면 부딪히면 수렴, 모은다. 수렴형 경계. 자, 그리고 서로 어긋나는 건 뭐라 불렀죠? 보존형 경계. 참고로 발산하면 새롭게 생성돼야 발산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서로 수렴하면 하나는 반드시 들어가게 있지. 소멸하는 거지. 바로 판의 생성과 소멸이 없는 단순하게 이동만 하는 건 보존이야. 뭐 생성 소멸 없잖아. 그대로 유지되는 거잖아. 이동만 하는. 자, 이렇게 나눴었는데. 자, 그러면 일단 그러면 판이 끊임없이 움직인다. 판이 움직이면 그 판에 속해 있는 대륙들도 움직이겠지. 그럼 대륙들이 막 움직이다 보면 서로 합쳐지는 경우도 있고 다시 퍼지는 경우도 있겠지. 끊임없이 움직이다 보면. 맞지? 자, 우리 지구의 나이는
46억.
46억입니다. 오, 좀 달라 보이는데? 자, 46억. 자, 46억인데 그 기간 동안 얼마든지 많이 이동하고 붙고 떨어지고 하겠죠. 가장 최근에 붙었던 시기가 바로 붙었던 놈이 바로 판게아야. 이름 우리 썼던 것이. 자, 참고로 판게아 언제 만들어지냐면 고생대 말에 만들어집니다. 우리 과거 시대를 지구가 만들어지고 지금까지 시간을 우리가 지질시대라고 그래. 근데 지질시대를 크게 4개 대로 나누지. 뭐 있죠? 성카ମ୍브리아 시대. 그 다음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이렇게 4개로 나눠. 4개로 나누는데 참고로 이 판게아는 고생대 말에 만들어집니다. 나중에 이 숫자 좀 기억하셔야 돼요. 성캄브리아 시대의 시작은 40억이야. 지구의 나이는 46억이지만 성캄브리아 시대는 40억 시작. 고생대는 5.4억, 중생대는 2.5억, 신생대는 0.66억. 이 숫자 꼭 아셔야 돼요. 이게 직접 문제에서 묻진 않아. 고생대와 중생대 경계 얼마야? 2.5억인데 안 물어봐. 근데 예를 들어 문제에서 3억이 나왔어. 3억은 어느 시대지? 고생대지. 이걸 알게끔. 경계를 알아야 그 시대를 알 거잖아, 맞지? 이렇게 문제가 나와. 그래서 경계값은 아셔야 돼요. 자, 어쨌거나 고생대 말에 판게아를 만듭니다. 이 거대한 대륙을 우리가 초대륙이라고 부르지. 한 개로 뭉치니. 자, 그런데 이렇게 초대륙 판게아가 돼 있었어. 복원시킨 모습이야. 복원시킨 모습. 자, 그러면 판게아 요게 분리가 됩니다. 바로 중생대 초부터 분리가 되고 현재 대륙 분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 2억 년 전부터 중생대 초부터 중생대가 시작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지났을 때 그때부터 분리가 됩니다. 계속 분리가 돼서 지금의 모습을 이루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대륙 분포 그림 한 세 가지 정도 제시해줘. 대륙 분포의 그림은 세 가지.
자, 그래서 중생대 초부터 분리가 이루어진다. 자, 그러면 대륙의 분포가 예를 들어 뭉쳐있는 모습, 지금의 대륙 분포 모습, 여러분 지도 많이 봤잖아, 맞지? 근데 그 중간쯤에 모여있는 모습, 이렇게 그림 한 세 가지 정도 나와. 그러면 순서를 얼마든지 시간 순서를 정할 수 있겠지. 지금의 모습 알고 어차피 판게아는 다 뭉쳐있는 모습일 거니까 그 중간쯤 돼 있는 모습이 아, 중간식이란 것 판단할 수 있겠지. 별거 없지? 자, 그러면 증거 네 가지를 할 건데 실제 백에는 더 많은 증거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우리 교육 과정에서는 이 네 가지만 제시해요. 네 가지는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해안선 모양의 유사성. 해안선. 자, 어디냐면 바로 남아메리카와 아프리카. 이게 잘 나오지. 자, 봐봐. 이 그림. 자, 남아메리카가 있다. 그리고 아프리카가 있다. 지금 보면 해안선 잘 모습을 이루고 있죠. 근데 실제로는 안 맞는 부분도 좀 있잖아, 맞지? 근데 이거는 지금의 해수면 높이를 생각했을 때 그런 거고, 해수면 높이를 좀 더 낮추게 되면 한 100m까지 내려가게 되면 아주 잘 맞아 떨어집니다. 실제로는 더 그래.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른쪽이 동쪽이야, 서쪽이야? 위쪽이 지금 북쪽 될 거야. 오른쪽은 동쪽, 왼쪽이 서쪽. 그래서 남아메리카의 동쪽, 오른쪽 동해안과 아프리카의 서쪽, 왼쪽 서해안이 잘 맞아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치? 자, 두 대륙 사이에 무슨 바다죠? 갈라지면서 바다 새로 생성될 수 있잖아. 무슨 바다지? 대서양이죠. 이렇게 대서양 만들어진 거지. 그래서 대서양은 중생대 초에 대륙들이 분리가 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그러면 대서양 어떻게 되는 거야? 넓이가? 넓어지겠죠. 반대편에 무슨 바다가 있지? 태평양. 오히려 태평양 어떻게 될까? 줄어들고 있어요. 이렇게. 그치? 자, 그러면 했던 남아메리카 동해안과 아프리카 서해안이 일치한다는 것. 뭐 이런 명칭들이, 내용들이 나와서 한번 여러분들 정리해 봅시다. 자, 두 번째로 암석과 지질구조의 연속성. 별거 없습니다. 암석과 지질구조의 연속성. 자, 암석, 돌 덩어리가 있다면 만약에 이게 쪼개진다면 분리되면서 다시 붙이면 같은 놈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잖아, 맞지? 그 이야기 하는 거야. 그리고 지질 구조는 뭐냐면 좀 더 큰 규모를 말하는 거야. 실제로 내가 좀 전에 암석을 이야기했지만 이 암석보다는 정확히 말하면 지층을 말하는 게 더 낫겠지. 여러 물질들이 쌓여가지고 층을 이룰 건데 이 층이 쪼개지게 되면 두 개 지층 비교했을 때 동일하게 될 거잖아. 그리고 산맥 같은 거. 히말라야 산맥 어떻게 만들어졌죠? 히말라야 산맥. 히말라야 산맥. 인도 대륙이 이동해 와서 유라시아 대륙과 부딪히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이렇게 휘어져서 만들어진 거지. 이렇게 휘어진 구조를 습곡이라 그러지. 들어봤나요? 습곡. 그래서 우리가 습곡 산맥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산맥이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자, 분리되기 전에 만든 게 뭐였지?
분리되기 전에. 보였죠? 서로 합쳐져서 판게아 됐었죠? 그러면 판게아 되는 과정에서 서로 막 부딪힐 거니까 산맥이 만들 수 있는 거지. 그 다음 산맥 만든 다음에 다시 또 분리가 됐지? 그럼 산맥 만들고 이렇게 분리가 된 거야. 그럼 산맥이 떨어진 거지. 그러면 대륙 붙여보면 산맥이 쭉 이어지겠지. 이걸 말합니다. 별거 없지? 자, 볼게. 지질구조. 여기서 지질구조는 지층과 산맥을 말한다. 좀 더 큰 규모의 구조를 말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밑에 있는 걸 보게 되면 지금 봐봐. 자, 양쪽이 지금 화성암, 그리고 빙하 퇴적암, 퇴적물 쭉쭉 다 똑같죠? 똑같은데 제일 위를 보게 되면 서로 다르지. 분리되기 전에는 동일한 환경이니까 같게 쌓이겠지만 분리된 이후에는 서로 다른 환경, 다르게 쌓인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아까 산맥 이야기했습니다. 자, 원래 미국 하면 산맥 유명이 뭐 있지? 로키 산맥 있지. 근데 로키 산맥은 쪽에 왼쪽에 서쪽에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 있는 애팔래치아 산맥이라는 게 있어. 캐나다가 쭉 연결되어 있는데 원래 북아메리카하고 유럽하고 다 붙어 있었지. 원래는 이 대서양 갈라지기 전에 붙어 있을 때 형성된 산맥들을 봤. 자, 이렇게 북아메리카하고 유럽 합쳐봤더니 서로 붙여봤더니 산맥들이 서로 연결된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칼레도니아 산맥 그랬는데 칼레도니아 산맥이 어디 있냐면 여러분들 그 영국 중에서도 위에 스코틀랜드 거기 잘 발달해 있어. 그래서 어쨌거나 애팔래치와 칼레도니아 이 용어들이 막 나와. 아, 그러면 이거 산맥의 연결 이야기하면서 이거 대륙 이동설 증거 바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애팔래치아 산맥과 칼레도니아 산맥 이런 용어들이 가끔 나옵니다. 아까 애팔래치아는 미국과 캐나다, 칼레도니아는 스코틀랜드에 있다 그랬습니다. 뭐 지역까지는 꼭 몰라도 됩니다. 산맥 이름 정도만 나오면 아, 이거 대륙 이동설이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화석. 화석. 화석은 과거에 살았던 생물들의 유해 또는 그들의 생활 흔적을 말하는 거지. 자, 그럼 당연히 같은 환경이면 같은 동물들이 살았겠지. 그들 화석이 남을 거고. 이걸 말합니다. 자, 연속성이라 쓴 이유는 뒤가 설명 좀 할게. 자, 메소사우루스, 그리고 리스트로사우루스, 글로소프테리스. 원래 가장 잘 나오는 건 메소사우루스야. 문제상에서 메소사우루스 나왔으면 이거 그냥 대륙이동설. 그걸 말하는 거야. 뭐 내용에 막 설명해 주거든. 자, 리스트로사우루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작년에 3학년 학력평가 문제 원래 잘 안 나오는데 글로소프테리스 나왔어. 근데 이 용어들 꼭 몰라도 돼. 그 내용들이 대륙 이동에서 좀 대륙 이동과 함께 그 증거로 썼던 화석을 내용들을 막 설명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 정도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정도만.
볼게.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게. 자, 얘가 누구냐면 리스트로사우루스입니다. 근데 얘들이 아프리카도 있지만 현재 보면 여기, 여기, 막 여기 있습니다. 근데 얘들은 육상 동물이란 말이야. 근데 호주에도 있고 남극에도 있습니다. 근데 이 거리가 얼마쯤 되냐면 8,000km가 넘어. 근데 얘들이 수영해서 갈 수는 없잖아. 이렇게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근데 과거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대륙이지만 그 존재 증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지. 자, 이거는 메소사우루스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다른 지역이 존재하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 그림이 뭐냐면 대륙들을 뭉쳤을 때 이 화석들이 발견된 곳들을 쭉 색깔로 음영으로 표시한 거예요. 근데 이 중간에 끊김이 있어 없어? 서로 대륙이 다르더라도 다 연결돼 있지. 다 연결돼 있지. 다 연결돼 있지? 왜냐면 걔들도 삶의 영역을 계속 확장시켜 나갈 거잖아요. 중간에 끊김없이 점프 없이 이렇게 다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연속성이라는 말을 썼던 이유가 연속적으로 쭉 나타난다. 중간에 끊김이 없다. 이런 의미예요. 됐죠? 그냥 화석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 여기 글로소테리스 식물. 양치 식물이 있는데 또 뭐 있죠? 양치 식물하면 뭐 있지? 대표적으로? 고사리 또. 고사리와 침엽수. 침엽수는 엽은 엽, 낙엽, 잎이 침 형태되어 있는 거. 뾰족한 거 소나무잖아요. 이끼. 이끼가 양치식물이라는 거. 넘어갈게. 일단 고사리만 생각해도 좋아. 넘어갈게. 자, 증거 마지막. 자, 빙하. 빙하의 분포와 이동 방향. 증거 마지막. 요 네 가지 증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빙하. 자, 빙하가 있는 곳이 어디죠? 자, 지구상에서 빙하가 있는 곳은 극지방, 추운 곳이잖아, 맞지? 그리고 뭐 저위도, 중위도로 하더라도 고산지대에 있겠지. 근데 일반적으로 일단 고위도 지역에 있을 건데, 자, 빙하기가 왔어. 아주 강력한 빙하기야. 지구의 평균 기온이 약 15도씨거든. 자, 빙하기, 아주 강력한 빙하기야. 한 온도가 얼마쯤 낮을까? 빙하기라면. 빙하기라면 온도가 얼마쯤 낮을까?
영하 200도.
영하 200도. 평균적으로, 영하 4도?
4도.
평균적으로?
네.
오케이. 빙하기 어느 정도 될까? 영하 60도. 평균적으로. 지구 전체 평균이. 지구의 평균 기온이 15도씨라 그랬는데, 현재, 우리나라 평균 기온 거의 비슷하죠. 우리나라 중위도쯤 되니까. 여름 아주 더울 때도 있고 추울 때도 있잖아, 맞지? 그 중간쯤 되는데, 빙하기는 지금부터 지금 기온에서 한 2도에서 7도 정도 낮은 시기야. 몇 도 차이 안 나? 빙하기라 해서 지구 전체 다 얼어붙는 일은 없습니다. 물론 아주 극심하고 기온이 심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그런 일은 없었어. 그러면 통상 5도 정도 낮은 시기인데 5도 정도 낮은 시기가 바로 빙하기라 칭하는데 5도 큽니까?
지금 우리가 한 140년 정도, 150년 정도 지구 온난화, 급격히 지구 온난화 됐잖아. 근데 그 온도 변화가 1.3, 1.4 이거밖에 안 돼. 근데도 우리는 아주 심각하다 이야기를 하는 거지. 생각해 보면 우리 학교 이 건물 있잖아, 돌덩어리. 예를 들어 이 돌덩어리 전체를, 이 우리 학교 건물만, 이 돌덩어리 전체를 1도씩 높이려면 이것도 제법 많은 열이 필요하겠지. 근데 지구 전체의 열이야, 1도야. 실제로 엄청난 양이지, 계산해 보면. 자, 그리고 투모로라는 영화 본 적 있습니까? 오래되긴 했는데. 자기 아빠가 원래 기후학자였는데 남극에서 막 연구하기도 하고 하는 사람인데 자기 아들이 퀴즈 대회로 미국에서 뉴욕에 퀴즈 대회 갔다가 갑자기 지구가 빙하기가 되는 바람에 자기 아들을 구하러 가는 영화가 있었는데 본 사람? 그치. 마지막 장면 기억나나? 어? 다 구하고 난 뒤에 어디로 갔지 마지막에? 어디? 화성까지는 아직 안 갔고 <laughs> 어디 갔지? 오래돼서 맞지? 오래됐지? 기억나나? 기억나? 제일 마지막 장면 보게 되면 어디 가냐면 좀 더 따뜻한 곳이 미국은 북반구에 있잖아, 맞지? 따뜻한 곳이 북쪽으로 가야 돼, 남쪽으로 가야 돼? 남쪽으로. 계속 남쪽으로 가다 보면 멕시코가 나와. 마지막 장면에 멕시코 국경선을 넘는 모습이 막 나오거든. 근데 거기는 얼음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아주 강력한 빙하기라 하더라도 적도까지 어는 경우, 이 저위도까지 어는 경우 있다 없다? 없습니다. 빙하기는 빙하가 존재하는 게 좀 더 넓어질 뿐이야. 근데 저위도까지 지구 전체가 어는 경우는 없다는 거야. 근데 인도 대륙이 고위도에 있습니까? 저위도에 있습니까? 저위도 좀 따뜻한 곳에 있거든. 근데 인도 대륙에 빙하의 흔적이 있다는 거야. 그럼 과거에 이 지역은 아무리 춥더라도 아무리 강한 빙하기라도 빙하가 생길 수가 없는 지역인데, 그 말은 과거에 인도가 고위도에 추운 곳에 있다가 그 흔적을 남기고 이런 이동해 왔다는 그 말이 됩니다. 대륙 이동 증가되는 거야. 됐나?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봐봐. 여기 인도가 여기 있어. 바로 남극이 붙어 있다. 남반구 고위도에 있다가 계속 이동해 와서 지금 북반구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흔적 남긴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실제로 이들이 자, 대륙들이 이동할 때 또는 빙하가 이동할 때 그들이 흔적을 남길 수가 있겠지. 막 긁힐 거니까. 그래서 그 흔적들이 남아있다. 그래서 빙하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이동 방향까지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암석이 긁힌 흔적을 확인한다는 거. 자, 확인만 해볼게. 참고로 이 그림들이 여기 보면 작은 골들 있죠. 골들 있지? 물이 흘러가서 생긴 흔적일 수도 있겠지만 빙하들이 이동되면서 생긴 흔적이야. 뭐냐면 날씨 변하면 빙하들 있다가 빙하들이 녹기도 하겠지만 또 서로 갈라지고 쪼개지기도 하잖아. 그러면서 위에 실려있던 빙하들이 이런 사면 따라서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빙하들 실제 보면 엄청 큰 애들도 많잖아. 그럼 이들이 흘러내릴 때 바닥 긁겠지. 그런 흔적들을 남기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그림도 있고, 자, 이 모습도 있습니다.
자, 이건 지형이 좀 기울어져서 그렇지 원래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긁었던 흔적들, 이렇게 흔적을 남겼다는 거지. 자, 마지막. 자, 대륙 이동설은 그 당시에 과학 이론으로 받아들여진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야. 왜냐하면 이것 때문이야. 바로 대륙 이동의 원동력을, 이 거대한 대륙들을 이동시킨 힘, 그 힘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베게너가 이 대륙들이 움직이게 하는 힘을 제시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제시했지만 그게 안 맞다는 거지. 자, 이 사람이 제시했던 내용은 뭐냐면 베게너가 주장했던 내용. 자, 바로 지구 자전에 의한 원심력. 이게 대륙 이동시킨 힘으로 작용했을 거라고 얘기했어. 근데 안 맞아. 틀린 거야. 틀린 거야. 자, 원심력, 자전. 자, 여러분들 차 타고 가다 보면, 차 타고 가다가 아버님 운전하실 건데, 차 타고 가다가 이렇게 커브 돌잖아? 차가? 이렇게 커브 돌면 몸이, 자, 차가 커브 돌 때 몸이 안쪽으로 쏠립니까? 바깥쪽으로 쏠립니까? 바깥쪽. 그래서 바깥쪽으로 몸이 막 튕겨 나가려고 하니까 내가 안 쏠리기 위해서 일부러 몸을 안쪽으로 숙이는 거잖아. 자, 그러면 커브를 도는데 결국 이 운동은 무슨 운동이죠? 원운동이지. 자, 원운동하게 되면 바깥으로 튕겨 나가려고 하는 이 힘, 이걸 원심력이라고 그러지. 멀 원자 중심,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힘. 자, 그러면 지구란 건 자전할 거니까 빠르게 자전하면서 원심력이 생기겠지. 이게 힘으로 작용할 거라 생각했어. 두 번째로 달의 기조력. 우리 바닷물이 올라오고 내려오고 하잖아, 맞지? 바로 이 달의 기조력 때문인데 이거는 달의 원심력과 인력, 만유인력을 합성시킨 거야. 근데 그까지 몰라도 돼. 어쨌든 우리가 바닷물이 오르내리고 하잖아, 맞지? 이 힘이 역시 작용할 거라고 했어. 자, 근데 이 당시에 아까 1912년, 13년. 자, 이때 이 힘을 계산할 수 있을까 없을까? 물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을까 없을까? 뉴턴은 훨씬 더 앞선 시대에 나왔었잖아. 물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물리적으로 계산해봤더니 이 거대한 대륙이 움직일 만한 힘까지는 아니라는 거지. 힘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 내용은 틀렸다고 이야기했어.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원동력을 설명하지 못했다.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았다. 증거 네 가지와 원동력 설명 못한 것. 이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 자, 맨틀 대류설은 홈즈란 사람이 이야기했고, 자, 그리고 이거 대류. 대류가 뭐죠? 맨틀의 대류. 대류가? 순환하는 건데. 띠대자. 띠 형태로 돌고 도는 걸 우리 대류란 말 쓰는 거잖아. 맞지? 바로 열 전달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자, 지금 내가 라면물 끓이려고 물을 끓이고 있어. 밑에서 열을 가하고 있어. 그러면 아래쪽이 온도 높습니까? 위쪽 온도 높습니까? 아래쪽이. 열을 직접 받고 있는, 가열되고 있는 이곳이 온도 더 높겠지? 온도 높아지면 부피가 팽창합니까? 수축합니까? 팽창. 그러면 밀도란 건 밀집되어 있는 정도, 팽창한다는 말은 밀도 작아지는 거지. 그 말은 같은 부피일 때 질량이 작아지는 거지. 가벼워지는 거야. 그래서 밀도가 작아져서 뭐 한다?
상승하겠죠. 근데 상대적으로 위에 있는 애들은 차가운 애들이잖아. 그럼 상대적으로 밀도 더 클 거니 밑으로 내려오겠지. 그럼 또 가열돼서 또 올라가겠지? 이 과정이 반복 됐나? 자, 열 전달 방식 뭐 뭐 있죠? 대류 말고.
복사.
복사, 그렇지. 전도, 그렇지. 다 알고 있네. 복사와 전도, 그리고 대류까지. 세 가지 했었지? 복사는 빛의 형태로 에너지 전달되는 거야. 자, 이렇게 대류가 일어나는데 지구도 마찬가지야. 자, 지구는 땅속으로 들어갈수록 온도 어떻게 되죠? 뜨거워져, 높아져. 그럼 밑에가 뜨겁고 따뜻해. 밀도 작단 말이잖아. 상승하는 거지. 위에는 차갑잖아? 밀도 크지? 내려가는 거지. 그래서 대류가 일어납니다. 자, 그런데 맨틀의 대류. 맨틀에서 대류가 일어난다. 자, 맨틀은 아까 고액기 중에 무슨 상태? 고체. 대류 일어납니까? 일어납니까? 이야기 안 한 게 있는데, 맨틀의 일부는 특히 이 전체가 아니야. 연약권이라고 하는 일부 구간은 다 녹지 않고 일부가 녹아있어. 일부가 녹아있어서 부분, 다 녹지 않고 일부가 녹아있더라도, 아, 뒤에 할 겁니다. 나중에 할 거야. 다 녹지 않고 일부가 녹아있는 상태야. 자, 그러면 우리가 시리얼 먹을 때 시리얼 딱딱하잖아? 거기 우유 붓잖아? 그럼 고체와 액체 섞어놨어. 흘러 안 흘러? 시리얼 두 개 섞어놨어. 흘러 안 흘러? 흘러가지. 그러니까 고체 액체 섞여있을 때 일부만 녹아있더라도 흐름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됩니까? 그래서 일부가 녹아있더라도 현재 흐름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일부가 녹아서 말랑말랑한 연약한 상태니까 연약권이라 부르는 거예요. 이름이. 됩니까? 이건 나중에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맨틀 상부, 하부가 온도차가 나기 때문에, 온도차란 말은 결과적으로 밀도차가 나고 밀도차 때문에 대류가 발생한다. 대류가 발생하면 그 위에 실려있는 판이 함께 이동한다. 그 말이지. 자, 우리 뗏목 같은 경우에 뗏목 스스로 움직여 안 움직여? 그냥 물 위에 띄워두면 물과 함께 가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맨틀 대류가 일어나면 판이 같이 간다. 이 말이지. 됩니까? 그렇게 판이 움직인다. 그 말이었어. 요게 맨틀 대류설. 자, 에너지원만 좀 확인을 좀 할게. 에너지원. 자, 첫 번째 결과, 이 에너지원이 뭐냐면 상부 하부의 온도차 때문이잖아. 온도차란 말은 열 때문이지. 그러니까 그 열이 누구냐 그 말이야. 자, 그럼 열. 첫 번째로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 자, 방사성 원소 하면 뭐 있죠? 방사성 원소? 우라늄, 뭐 토륨 여러 가지 있잖아. 근데 방사성 원소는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아주 불안정합니다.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이 상태 오래 유지하지 못해. 그래서 이놈은 에너지 낮은 상태로 안정상태로 내려오고 싶어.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붕괴란 말을 쓰지. 그래서 방사성 원소의 붕괴. 그래서 이 방사성 원소가 붕괴되면서 열을 방출하면서 다른 원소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여기 고리 원자력 본부가 있는데 저기 방사성 원소 많지. 이 사람들 많이 모아놨어. 자, 우리 학교에 땅 파면 우라늄 나올까 안 나올까? 땅 파면 나옵니다.
땅 파면 나옵니다. 근데 그 양이 많지 않을 뿐이지. 그래서 뭐 우라늄 농축 이런 말만 들어봤을 건데 이 좁은 공간에 많이 모으는 거야. 근데 우리 자연상에 있는 것은 너무도 밀도가 낮기 때문에 해롭지는 않은 거지. 되겠나? 위험한 정도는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러면 어쨌거나 자연상의 방사원소들이 다 땅에 묻혀있기 때문에 이들이 계속 붕괴되면서 에너지를 계속 방출합니다. 그 열과 함께 두 번째로 지구 생성 당시의 열, 지구 중심부의 열 같은 말이야. 자, 예를 들어 내가 자, 호빵이 있어. 호빵. 자, 먼저 우리 생성 과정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태양계 같은 경우는 거대한 성운이 있어. 성운이 뭐냐면 우주 공간에서 그나마 가스와 티끌이 많이 모여있는 구름처럼 보이는 공간이야. 이들이 뭉쳐가지고 별이 되는 거지. 근데 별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주변에 떨거지 애들, 행성들도 같이 만들어진 거지. 그러면 가운데 많은 물질이 뭉쳐서 먼저 별 주변에 있는 애들이 뭉쳐서 행성되는 거지. 근데 행성, 커다란 행성이 먼저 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애들을 뭉쳐가지고 먼저 작은 행성을 만들어. 얘들 뭐라 부르냐면 미행성이라고 불러요. 소행성이 아니라 미행성. 그러면 다시 이 미행성들끼리 뭉치는 거야. 해서 지금의 행성이 된 거지. 근데 미행성들이 뭉칠 때 서로 뭐합니까? 충돌. 뭐가 발생하지? 열 발생하는 거지. 다 녹아버려. 지구는 처음에 다 녹아있는 상태였어. 모두가 다 마그마였지. 이걸 마그마 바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쭉 돼가지고 현재 마그마 바다 충돌해서 마그마 바다가 되는데, 참고로 미행성이 무한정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점차 이제 미행성 충돌 줄어들면서 이제 점점 점차 식어가겠지. 열을 더 이상 받지 못할 거니까. 그러면 점점점 식을 건데, 자, 내가 호빵을 꺼냈어. 그럼 갓 꺼내면 겉도 뜨겁고 속도 뜨겁지. 시간 지나면 어떻게 되죠? 겉이 식지. 딱 깨물었더니 속은 아직도 어때? 바로 지금이 지구 상태지. 겉은 식었지만 아직 속은 뜨거운 상태. 중심부로 갈수록 뜨겁습니다. 근데 호빵을 시간 지나도 계속 두면 어떻게 될까? 안에 속도 식겠지. 지구도 나중에 그렇게 식을 겁니다. 계속 열을 방출하고 있는 상태야. 되겠나? 자, 어쨌거나 중심부가 더 뜨겁다. 아래쪽이 더 뜨겁다. 그 말은 밀도가 더 작다. 기본적인 그런 구조를 가질 수가 있는 거지. 바로 이 열 때문에 대류가 가능합니다. 됐지? 자, 그러면 한계는 뭐냐면 8년. 자, 맨틀 대류 지금 땅을 파서 들어가서 확인하면 제일 좋잖아, 맞지? 근데 지금까지 땅을 판 것도 약 12km밖에 안 돼. 실제로 내려갈수록 온도 높아지면 압력도 아주 높아지기 때문에 파기 힘들거든. 그리고 우리 간접적인 방법을 이용하지. 자기력, 중력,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래서 이 당시도 아주 과거니까 당연히 과학기술은 훨씬 더 떨어지겠지? 그래서 맨틀대로 확인할 수 방법이 없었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지. 됐나? 요 정도만. 내용 정도만 이해합시다. 넘어갈게.